KBS에 찾아가는 9시 뉴스, 오늘은 백제의 마지막 수도 부여를 찾았습니다. 부여는 1500년 전 백제시대의 자취를 간직한 유서 깊은 역사문화 도시지만 요즘 계속되는 인구 감소 문제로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특히 65살 이상 인구가 40%가 넘을 정도로 고령화가 심각해서 지역이 소멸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먼저 인구 위기 실태를 박해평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부여읍의 한 농촌 마을. 한낮인데도 골목을 오가는 노인만 간혹 보일 뿐 인적이 드뭅니다. 마을 곳곳에는 폐허가 된 빈집과 집이 있었던 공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때 70가구가 넘게 살았던 이 마을은 40% 넘게 인구가 줄었습니다. 살고 계신 어르신이 돌아가시면 빈집이 되고 다시 채워지는 경우가 드뭅니다.
마을 식사하는 자리가 있어요. 그때 전에는 뭐 세 상, 네 상이었던 것이 지금은 두 상, 또 안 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구 감소가 어르신들이 많이 돌아가셔서.
올해 부여군 인구가 끝내 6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부여군 전체 인구는 5만 9,215명으로 이 가운데 65세 인구가 41.7%, 60세 이상 인구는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20%를 넘으면 초고령 사회로 분류되는데 그 배가 넘는 초초고령 사회가 된 겁니다. 지난달 부여군에서는 8명의 아기가 태어났지만 13배에 가까운 101명이 고령으로 숨졌습니다. 이런 현실은 지역 유일의 소아과 의원 폐원으로 이어졌고 자치단체의 호소와 지원으로 간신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공동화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 매년 수백억 원을 쏟아붓고 있지만 만족할 만한 성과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어느 정책 하나로 해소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기본적으로 일자리, 주거 이런 문화적인 여러 분야의 정책을 이제 복합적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역을 살릴 골든타임이 그리 길어 보이지 않습니다. KBS 뉴스 박혜평입니다.
이런 인구 감소는 부여군을 포함해 상당수 농촌 지역이 겪고 있는 문제인데요. 청양이 3만 명, 금산이 5만 명이 붕괴된 데 이어 부여마저 6만 명이 무너지면서 소멸 위기감이 큰 상황입니다. 이 자리에 박정현 부여군수 나오셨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선 리포트 함께 보셨지만 현장에서 직접 느끼는 인구 위기 또 지역 소멸 위기감 어느 정도인가요?
네, 올해 우리 부여군에서는 초등학교 한 군데, 중학교 한 군데가 폐교됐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한 군데가 분교로 전환됐습니다.
작년에 우리 부여에서 태어난 아이가 114명입니다. 돌아가신 어르신들이 1,031명,
예.
네.
917명 정도의 자연감소가 이어졌습니다. 예전에는 청년 인구가 도회지로 유출한 것이 가장 큰 감소 요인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나갈 청년 인구조차도 이제 없어질 정도고 아이 안 낳는 게 가장 큰 인구 감소 요인입니다.
네.
들어보면 상당히 좀 심각한데요. 지금 보면 전국 220여 개 시군구 가운데 30% 이상이 이제 소멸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해요.
네.
부여군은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인구 감소가 계속되는 이유 뭐라고 좀 보시나요?
일단 시대 흐름과 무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뭐 3포, 4포, 5포를 넘어서서 이제 N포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혼자 살겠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비혼으로 이어지고 저출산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나마 있는 젊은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아서 기회를 찾아서 자꾸 도회지로 가기 때문에 더욱더 농촌 지역은 인구 소멸 위기가 더욱더 심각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 뉴스 보시고 군수님과 이제 계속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멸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구 감소는 생활 인프라의 부족으로 이어져 주민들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이는 다시 인구 감소로 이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데요.
부여군은 관광객 유치를 통해 생활 인구를 늘림으로써 경제 자생력을 높여 지역 소멸을 늦추는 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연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사한 연꽃들이 피어 1500년 서동요의 사랑 이야기를 전해주고 낙화암의 절경이 백마강을 무대로 펼쳐집니다. 백제의 호국사찰 정림사지 일대에선 국가유산 야행이 펼쳐지고 야간 개장을 시작한 백제문화단지는 잠들지 않는 1500년 고도의 신비를 더합니다.
대도시가 아니고 시골 마을 같은 그런 분위기면서도 그 역사적 의미와 또 저는 또 문화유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부여 일대에 밀집되어 있는 사적지들을 활용해 생활인구를 늘리기 위한 부여군의 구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여군의 생활인구 수는 35만여 명으로 6만 명에 못 미치는 주민등록 인구보다 6배가량 많은 상황입니다.
생활인구는 지역경제의 역동성과 새로운 형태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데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생활인구 수가 인접한 공주의 절반에 그치는 등 생활인구 유입은 미진한 상황. 여행업계와 연계해 외국인 관광객 체류를 유도하는 등의 적극성이 요구됩니다.
Because of the historical site in the early dynasties here in Korea. I wanted to see more history of Korea than just Seoul.
하지만 자치단체마다 생활인구 늘리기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고 유례 없을 정도로 빠른 고령화 속도에 차별화된 인구 유입 정책에 대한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네, 계속해서 군수님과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군수님, 지금 리포트를 보니까 이제 생활 인구가 부여군 전체 인구의 한 6배 정도 달할 정도로 많아요. 이 생활 인구 늘리는 게 지역 소멸을 늦추는 데 좀 많이 도움이 될까요?
정주 인구가 줄어들면서 대안으로 나온 게 이제 생활 인구라는 개념이거든요.
요즘 뭐 여러 군데서 언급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자체적으로 지역 경제를 이끌어갈 성장 동력이 부족하니까 생활 인구를 늘려서 지역 경제의 파급 효과를 높이자는 것들이 바로 이제 생활 인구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네.
부여 같은 경우는 그나마 백제 고도로 역사문화유산이 많다 보니까 뭐 백제문화제도 있고 또 서동연꽃축제도 백제문화와 연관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활인구를 늘려왔던 거죠. 그러면서 또 저희들이 이제 요즘에는 도시 사람들이 주말에 농촌 지역에 와서 일도 하고 쉬었다 가는 워케이션 개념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발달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쭉 하면서 인구가 늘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비록 여기서 살지는 않지만 우리와 지역 사람들과 교감하는 타 지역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가 생활인구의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고 또 그분들이 왔을 때 내가 여기서 쉬었다 갔다 또 뭔가 유익한 일을 할 수 있다.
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다시 재방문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런 점에 착안해서 우리 공무원들과 함께 지역 주민들과 함께 여러 가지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군수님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부여는 이제 관광 자원도 풍부하고요. 또 뭐 멜론이라든가 이제 농산물 쪽에서도 아주 지금 뭐 세계 이제 해외에도 이제 농장 건설하시고 하시는데 꼭 생활인구뿐만이 아니고 자체적으로도 좀 젊은 층 유입을 위한 그런 자체 사업은 진행하는 건 없으신가요?
저희 서울시와 함께하고 있는 서울농장 같은 경우 저희들이 하고 있거든요.
네.
연인끼리 또 가족끼리 이렇게 와서 농장을 직접 체험하기도 하고 농촌에 있다가 가는 건데요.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들 이렇게 신청이 꽉꽉 찹니다.
네.
주말 농장 같은 건가요?
효과를 좀 많이, 네.
예.
아, 예.
효과를 좀 많이 보고 계신가요?
그런 것들 때문에 다른 도시에 비해서 체류 인구가 조금 높고 또 체류 인구들이 와서 떠주는 카드액을 보면 전국 평균 10만 6천 원인데 우리 부여는 12만 9천 원이니까 뭔가 부여에서는 돈 쓸 일이 조금 더 있는 거죠. 예.
네.
네, 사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만 사실 뚜렷한 효과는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인구 정책과 관련해서 일선 자치단체장으로서 정부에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출산율이 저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출산과 관련해서 정부가 그동안 10여 년 동안 써왔던 예산이 무려 200조 가까이 됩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지역 소멸 대응 기금이라고 해서 농촌 지역에 일정하게 매년 예산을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정책들을 사용했지만 현재 백약이 무효일 정도로 농촌 지역의 인구 감소율이 아주 극심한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이런 예산과 정책을 통해서 인구 감소를 얼마까지 줄일 수 있을까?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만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4 세대가 갖고 있는 우리 사회의 미래에 대한 암울함, 절망감이 바로 밑바닥에 깔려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장기 때는 일자리가 많았습니다. 기회도 많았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성장이 안정되고 더 이상 고도 성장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난제지만 사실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가족을 거느리고 가정을 갖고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양질의 일자리, 그다음에 좋은 주택, 그다음에 교육, 아이들 돌봄, 그다음에 의료, 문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도시에 집중돼 있습니다.
네.
농촌 지역에는 거의 없습니다.
네.
바로 기회를 찾아서 도시로 떠나는 거죠. 그러면서 또 비혼과 저출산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런 문제를 단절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절망보다는 희망을 줄 수 있는 아주 복합적이고 심층적인 새로운 시대 비전이 나와야 우리의 젊은 친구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보자면 단순히 몇 가지 정책과 사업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네.
심지어는 교육과 사회와 국가와 지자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우리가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심층적 대안적 교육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제 정부의 노력과 이제 부여군 자체 노력이 좀 합쳐져서요. 지역 소멸 위기 좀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정현 부여군수와 말씀 나눴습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